Do you know D Y K Funky Science? 오늘 준비한 영상은 지난번 VEGF PD-1 이중 항체에 이어 사례편으로 가장 앞서 있는 이보네시맙 구조에 담긴 과학을 한번 준비해보았습니다. Let's get it! 이보네시맙은 VEGF 항체의 C 말단에 인위적으로 제작된 피디원을 인식하는 항체 조각이 부착되어 있는 팔이 네 개인 tetravalent 구조로 앞선 영상에서 말씀드린 것처럼 두 개는 VEGF dimer, 나머지 두 개는 피디원을 잡을 수 있는 구조인데요. 그럼 과연 결합력에서 어떤 차이가 있는지 단일 항체와 비교해본 결과 이보네시맙은 VEGF 단일 항체인 베바시주맙, PD-1 단일 항체인 니볼루맙과 큰 차이가 없다는 것을 확인하죠. 케이디 값이 낮을수록 결합되어 있는 두 단백질 간의 결합력이 강함을 의미하는데 이보네시맙, 니볼루맙, 베바시주맙 이 세 개 모두 비슷한 수준의 값을 보였죠. 결합력에서 큰 차이가 없으니 성능적으로는 어떤 특이점이 있는지 알아보았는데 이 이보네시맙은 VEGF 또는 피디원이 있냐 없느냐에 따라 활성도가 차이가 난다는 것을 알게 되죠. 이보네시맙의 주된 특징 중 하나가 cooperative binding인데 직역하면 협력을 통해 부착한다 이 말이죠. 이보네시맙은 브이지에프가 용액에 존재할 때 피디원에 대한 결합력이 무려 열여덟 배나 증가했고 반대로 피디원이 용액에 존재할 때 브이지에프에 대한 결합력이 네 배나 증가했다고 합니다. 반면 단일 항체인 안티 피디원이나 안티 브이지에프의 경우 용액에 각각 VEGF, 피디원의 유무가 결합력에 큰 영향을 주지 않는다는 것을 확인하죠. 물론 결합력만 차이가 있는 것은 아닙니다. 이보네시맙은 브이지에프가 용액에 존재했을 시 PD-1 제거 능력이 월등하게 증가했는데 이는 실질적인 T세포의 활성화 증가와 연관된 사이토카인의 증가로 이어졌죠. 데이터를 보면 안티 피디원의 경우 VEGF 유무가 사이토카인 분비에 큰 영향을 미치지 못하는데 이보네시맙은 브이지에프가 있으면 이보네시맙만 있을 때보다 가장 낮은 삼 나노몰랄부터 이미 유의미한 사이토카인 증가가 확인되었죠. 또한 반대로 이보네시맙은 피디원이 추가되었을 때 아직 결합하지 않은 자유로운 형태의 브이지에프를 줄이는 것이 확인됐고 실제 이 브이지에프알 수용체에 부착하는 정도 또한 줄어들었다는 것이 확인되었죠. 반면 안티 VEGF 단일 항체인 베바시주맙은 피디원의 유무가 영향을 끼치지 못했습니다.
해당 연구 결과는 비록 세포 수준에서 이루어진 결과지만 이보네시맙이 VEGF 농도가 높은 TME 그리고 피디원을 발현하는 T세포가 공존하는 공간에서 cooperative binding을 통해 더욱더 효과를 발휘할 수 있다는 것을 증명한 셈이죠. 추가로 원치 않은 면역 반응을 최소화하기 위해 항체의 Fc region의 루신 이백삼십사 번 그리고 이백삼십오 번을 알라닌으로 변경시켰죠. 이렇게 돌연변이를 인위적으로 일으키는 이유는 바로 이 Fc region을 인식하는 선천성 면역세포들에 의한 불필요한 면역 반응을 최소화하고자 하는 전략이죠. 그래서 정리해보면 VEGF 단일 항체인 베바시주맙과 피디원 단일 항체들과 달리 이보네시맙은 브이이지에프와 피디원이 존재한다면 더욱더 강력한 항암 효과를 보일 수 있도록 설계되어 있는 것이죠. 이보네시맙은 키트루다를 뛰어넘어 역사를 쓸 수 있을까요? Funky Science 디와이케이, huh? Do you know?